십일 번. 지금 태풍이 이동을 하고 있는데 A 관측소랑 B가 각각 제주랑 부산인데 어딘지를 몰라. 근데 얘는 왼쪽에 있기 때문에 바람이 시계로 바뀌어 반시계로 바뀌어?
반시계.
반시계로 바뀌지. 얘 같은 경우는 시계, 시계로 바뀌지. 이렇게 되면 이게 시계로 바뀐다고. 지금 얘는 북북동. <laughs> 북북동은 뭐야, 씨발. 그 북동이 북동. 다음 북서. 그 다음에 서. 그럼 이게 반시계로 바뀌었잖아. 얘가 반시계로 바뀌었으니까 이게 제주에 해당하겠지. 그럼 얘는 북동, 그다음에 남남동, 그다음에 남서. 그럼 얘는 시계로 바뀌고 있단 말이지. 시계로 바뀌는 거는 얘는 부산이 이 위치로 간다는 거야. 그럼 기역 A 관측소는 부산에 위치한다. 맞는 말 되고, B에서 태풍 영향 받는 동안 위험반원에 속했다. 편서풍과 같은 방향으로 부는 쪽이 위험반원이잖아. 이거는 반대로 부는 안전반원이고. 그럼 위험반원이면은 B 관측소 맞는 얘기지? 아니지? 부산이라고 해야지. 위험반원이면 이게, 이게 음, B 관측소가 아니고 부산이라고 바꿔야 돼. B로. 맞지? B는 그 안전반원으로 바꾸든가.
네, 맞아요.
바꾸면 돼. 그다음 디귿 십팔 시에 이거 물어봤어. 태풍 중심까지 거리인데 태풍 중심은 기압이 아, 낮아.
맞아요.
그 더 낮은 곳이 어디야?
A.
왼쪽 오른쪽 중에서 A가 훨씬 낮잖아. 그 중심부에 가깝다. B보다 A 관측소가 가깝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